보험사들이 평균 수명 2년 연장인 새 경험생명표를 보험상품에 반영하면서 보험료 변동 여부에 관심이 쏠립니다. 경험생명표는 생명보험 가입자의 성별과 연령별 사망률과 사고율을 예측한 지표인데요. 평균 수명은 남자가 86.3세, 여자가 90.7세로 5년 전 기준보다 각각 2.8세, 2.2세가 증가했습니다. 평균 수명이 길어지면서 보장기간이 길어진 암보험 등 생존과 관련된 건강보험은 보험료가 올라가는데요. 고객에게 더 오랫동안 보장을 제공해야 하고 질병 발생 가능성도 높기 때문입니다. 종신보험 등 보장성 보험은 보험료가 내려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사망률이 낮아지면 보험사가 지급할 사망보험금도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보험사들도 내달 보험료 조정을 앞두고 판매 드라이브를 걸고 있는데요. 다만 보험료 조정은 특약과 보장 범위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소비자들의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뉴스토마토 윤민영입니다.